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그동안 평안하셨습니까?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조금 전에 봉독해드린 요한복음 8장 44절입니다. 제가 한 번 더 봉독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아멘. 예, 저희가 작년까지는 넷째 주에 교육 예배로 드렸는데요. 이제 올해부터 작년 제가 수술하고 나서부터는 그렇게 하지 못했는데 오늘 우리가 그동안 했던 교육 예배의 내용 중에 뒷부분에 하지 못했던 것을 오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사람 2편에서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을 중심으로 여러분에게 교육을 하면서 또 말씀을 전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정말 괴롭게 만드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삶에서 괴로울 때는 언제이십니까? 돈 문제가 생겼을 때요? 아니면 건강의 문제가 생겼을 때? 아니면 또한 인간관계의 문제가 생겼을 때? 주로 어느 때 여러분은 괴롭습니까? 아마 인간에게 갖가지 괴로움을 주는 내용들을 대부분 제가 말씀드린 것 같아요. 돈이나 건강이나 인간관계 이런 것들. 근데 사실은 이것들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가 있는데 그것은 영적인 문제입니다. 영화나 드라마, 만화, 음악, 미술 여러 가지 문화의 영역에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그 문화 그리고 생활 영역에서 영적인 세계를 다루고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영이 있어야만 가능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안 믿고 부인하려고 하지만 실상은 많은 잡신들을 찾아갑니다. 영이 있다는 걸 스스로 증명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누군가를 믿습니다. 그 누군가가 대상이 달라서 그렇지 무엇인가를 믿어요. 왜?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우리 문화, 우리 생활의 모든 영역에서 그 영적인 문제를 다뤄요. 영이 있어야만 가능한 인간의 삶과 죽음에 대한 이야기, 즉 전생, 이생, 내생, 환생 등에 관해서 우리는 여러 영역에서 아주 익숙하게 접할 수가 있습니다. 기독교를 제외한 많은 종교에서는 흔히들 그 영적인 존재를 귀신이라고 부르고 귀신을 죽은 자의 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각종 드라마라든가 영화라든가 모든 매체에서 자연스럽게 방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아주 잘못된 것입니다.
귀신은 죽은 사람의 혼이 아닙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귀신은 존재하고 귀신의 우두머리는 마귀입니다.
아멘.
우리 오늘 제목을 따라해 보겠습니다. 귀신의 실체.
귀신의 실체.
네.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성령께서도 역사하시지만 악한 영도 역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실제인 것처럼, 실존인 것처럼 마귀 역시 실제입니다. 있어요. 귀신은 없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지만 있습니다. 그러므로 마귀에 대해 무지해서도 몰라서도 안 되고 마귀의 역사를 무시해서도 안 됩니다.
아멘.
귀신과 마귀가 어떻게 다른지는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들으시면서 도대체 마귀는 누구인가? 마귀의 실체에 대해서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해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들려지는 말씀 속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를 반드시 찾아내셔야 합니다. 깨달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나에게 주시는 특별한 말씀, 메시지가 뭔가, 내 삶에 적용하고 실천하고 순종해야 될 말씀이 무엇인가, 이것을 꼭 찾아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이따가 서로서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집사가 제자훈련에서 영적 전쟁에 대해서 공부를 한 후에 담임 목사님에게 찾아가서 이제 간곡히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목사님, 이번 영적 전쟁에서 저는 좀 빼주시면 좋겠습니다. 집안 사정도 안 좋고 몸도 아프고 남편의 직장도 어렵습니다. 영적 전쟁을 할 여유가 없습니다. 나중에 형편이 좋아지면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성도가 피곤하고 힘들다 그러면 곧 영적 전쟁에서 밀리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아멘.
피곤해서, 바빠서, 여유가 없어서 영적 전쟁을 쉬거나 뒤로 미뤄서는 안 되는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피곤하거나 힘들거나 무기력해지거나 하면 그건 영적 전쟁에서 밀리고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옛날에는요, 여름이 되면 그 여름 무더위를 날려버리라고 무서운 공포영화나 드라마를 보여줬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전설의 고향. 전 전설의 고향 하면 내 다리 내 나라 내 다리 내 나라 막 이게 대표로 생각을 납니다. 그 다음에 납량 특집 하면 뭐예요? 중국 같은 천녀유혼, 우리나라에서도 비슷하게 했었어요. 그런 거.
장미희 나오는 거, 막 그 장미희가 막 죽어서 귀신이 돼서 나오는 거, 막 그런 거. 그 다음에 뭐 폐교, 심은하가 주연했던 M, 아주 그 당시에 특이한 영화였어요. 굉장히 공포물이었고. 그런데요, 여러분, 차라리 이때는 사람들이 귀신하고 친하지는 않았습니다. 귀신하면 무서운 존재로 생각을 했어요. 멀리해야 될 존재로 생각을 했어요. 물론 무서워하는 것도 기독교인에게서는 올바른 태도는 아닙니다. 근데 적어도 귀신하고 친하진 않았거든요. 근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2014년인가 몇 년도에 차승원 주연의 귀신이 산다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그리고 또 몇 년 전에 조정석, 박보영이 주인공이 된 오 나의 귀신님이라는 드라마도 있었어요. 근데 그 후에도 귀신이 등장하는 수많은 드라마나 영화가 나오는데요. 여름에 하는 아주 그 공포스러운 거, 괴기스러운 거 빼고는요. 요즘에는 어떠냐면 굉장히 코믹하게 귀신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귀신하면 무서운 존재가 아니라 굉장히 친근하고 재밌고 우리에게 친구 같은 그런 존재로 지금 문화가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문제입니다. 이게 문제예요. 그래서 나도 죽으면 귀신으로 와서 이렇게 산 사람들과 더불어서 함께 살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학생 청년들도, 아니 하물며 성도님들까지도 계시다는 겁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너무나 익숙해졌다는 거예요. 귀신을 무서워해도 안 되지만 귀신과 친구가 된다고 생각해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마귀의 실체를 분명히 알고 이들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을 뿐 아니라 이들과 싸워 이겨야 할 것입니다.
아멘.
많은 그리스도인이 영적 전쟁이나 믿음의 훈련과 같은 말을 싫어합니다. 제가 예전에 전도사로 있었던 교회에서 어떤 집사님은 특히나 이 영적 전쟁, 믿음의 훈련 이런 말 되게 싫어했어요. 그러면서 그분의 주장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셔서 첫 번째로 만나자마자 주신 게 평강인데, 우리가 예수님의 자녀이고 예수님 안에 있는데, 우리가 예수님의 신부인데, 아니 우리가 뭘 싸움을 그렇게 싸우냐, 우리 안에는 이미 평강이 왔는데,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아주 그 말을 되게 싫어했어요. 근데 과연 싸움이나 훈련이 없으면 평안하고 기쁨이 충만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마귀가 없다면 그럴 수도 있습니다. 마귀가 이 세상에 없다면 정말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평강 가운데서 계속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귀가 존재하는 한 영적 전쟁이나 믿음의 훈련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우리나라 상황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만약에 전쟁이 종식된 거라면 우리가 그 많은 청년들을 강제로 군대에 보낼 이유가 있습니까? 아니, 자원하는 사람들만 받아서 어느 정도만 이렇게 지킬 수 있고 어느 정도만 우리나라의 그 안전을 책임질 수 있도록 하면 되지. 그렇게 모든 청년이 거의 99%의 청년들이 다 군 생활을 해야지만 그 아까운 청춘, 그 청춘을 그렇게 군 생활을 하게 만들 이유는 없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뭐예요? 우리가 전쟁이 종식된 국가가 아니라 휴전 상태에 있는 국가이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마귀가 없다면 우리는 영적 전쟁이나 믿음의 훈련 같은 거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엄연히 마귀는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마귀는 예수님 오시면 다 무저갱 속에 지옥의 가장 밑바닥에 내려갈 존재들입니다. 근데 자기 혼자 내려가겠어요? 인간도 똑같이 죄를 지었었는데 하나님은 이상하게 인간에게는 회개할 기회를 주시고 자기들한테는 그런 기회가 주어지지 않으니 가만히 있겠냐고요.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자녀를 끌고 들어가려고 하는 게 지금 마귀의 속셈입니다. 그래서 마귀는 문화를 가지고 흔들어요. 우리가 자기하고 아주 친숙한 존재가 되도록 흔든 다음에 그리고 우리를 조종합니다. 이게 마귀의 술법입니다. 마귀와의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먼저 마귀가 어떤 존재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마귀는 어떤 존재일까요? 오늘 제목은 귀신의 실체 그랬는데 왜 마귀 얘기만 자꾸 하느냐 하면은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마귀는 귀신들의 우두머리입니다. 귀신들의 우두머리예요. 그래서 귀신의 실체를 알려면 귀신들의 우두머리인 마귀의 실체를 알면 되기 때문에 오늘 마귀의 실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에도 마귀라는 단어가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왜 제목은 귀신이냐? 사람들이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까지 보편적으로 익숙한 단어는 마귀보다는 귀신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제목을 귀신의 실체로 잡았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전체적인 내용은 귀신의 우두머리인 마귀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먼저 마귀는 여러분 타락한 천사입니다.
에스겔서 28장 12절에서 17절 오늘 집에 가셔서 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에 보면 마귀는 원래 하나님께 지음을 받은 천사 중에 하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에스겔서 앞부분만 말씀드리면 인자야 두로 왕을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어 그에게 이르기를 했을 때 그에게가 마귀입니다. 여러분 이따 집에 가서 찾아 읽으실 때 그에게가 마귀라는 것을 먼저 체크를 하시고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는 완전한 도장이었고 지혜가 충족하며 온전히 아름다웠도다 이렇게 나가고 있거든요. 원래 마귀는 하나님이 지으신 천사였고요. 그 마귀는 선한 존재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다른 피조물보다도 아주 탁월하고 아름다운 존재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는 이 마귀는 타락하기 전에 그 천사는 기름 부음을 받고 지키는 그룹이었습니다. 그룹들의 역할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하나님의 또 다른 피조물인 인간들을 돌보고 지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성막과 주변을 지키기도 하고요. 그러나 그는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은 교만한 마음을 품었습니다. 하나님과 같아지려고 했어요. 그래서 결국은 그가 어떻게 돼요? 하나님 나라에서 쫓겨나게 된 거죠. 예배를 드리고 예배를 인도해야 할 천사가 예배를 받고 싶어 했기 때문에, 예배라는 게 영어로 뭐예요? 서비스, 경배, 꿇어 엎드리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천사는 하나님 앞에 꿇어 엎드리고 하나님께 서비스를 해야 될 그런 존재인데 자기가 서비스를 받고 자기가 꿇어 엎드리는 사람들의 경배를 받고자 하고 하나님보다 높아지려고 하고 같아지려고 하다 보니까 결국은 하나님께는 반역이 되었고 그는 그 반역이 실패해서 하나님 앞에 쫓겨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귀의 다른 이름이 뭔지 아십니까? 요한복음 12장 31절에 보면 이 세상의 임금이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세상의 임금이래요. 마귀의 다른 이름이. 마귀는 하나님 앞에서 쫓겨나서 세상에서 왕노릇한 자예요. 그래서 다 그 마귀의 다른 이름이 세상 임금이에요. 모든 악한 일의 배후에는 마귀가 역사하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 있죠. 어떻게 임두껍을 쓰고 저런 일을 벌일 수가 있어? 어떻게 인간의 탈을 쓰고 저렇게 무자비할 수가 있어? 이런 끔찍한 일들이 이 땅에 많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 자식을 죽이고 자기의 배우자를 죽이고 토막을 쳐서 유기하고 끔찍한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그게 어떻게 인간인데 그럴 수가 있어 할 때 그 뒤에 배후에는 마귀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나라 선조들이 그러죠. 죄는 미워해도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 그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 입에서 만들어진 내용이에요. 근데 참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답지 않습니까? 왜? 왜 죄는 미워하는데 이 사람은 미워하지 말아라. 사람은 원래 선하게 창조되어 있고요. 그 죄 자체를 관여하는 게 누구예요? 마귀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예요. 마귀를 미워하라는 거예요. 세상에 악하고 불의한 일들이 넘쳐나는 것은 마귀가 세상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귀는 타락한 천사입니다. 죽은 사람이 살아서 돌아온 혼령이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마귀는 참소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간신 같은 자예요. 요한계시록 12장 10절에 보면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매일 하나님 앞에서요 우리들에 대해서 막 거짓말로 나쁘게 얘기하는 자예요. 그 대표적인 내용이 성경에 나오는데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마귀가 참소하는 장면이 아주 또렷이 나오는 게가 있어요. 그렇죠. 욥기. 마귀가 어때요? 세상을 두루두루 다니다가 하나님 앞에 딱 섰는데 어떠냐? 하나님이 물으시잖아요. 그 중에서 내 종 욥에 대해서 어떻게 가서 봤어? 그러니까 욥에 대해서 이간질을 시키고 아주 나쁘게 얘기하죠. 마귀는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참소하는 자입니다. 우리의 친구가 될 수 없어요. 여러분 아무리 드라마나 영화에서 귀신을 아주 귀엽게 아주 익숙하게 어떤 때는 때로 우리에게 감동을 주게 표현한다고 해도 그는 타락한 천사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우리를 어떻게 해서든지 넘어뜨려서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도록 만드는 존재가 마귀이고 귀신입니다.
아멘.
그리스도인도 죄를 지을 수 있지만 보혈의 은총을 힘입어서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용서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도 죄 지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를 용서하셨기 때문에 그를 자꾸 넘어지고 죄 지을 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눈물로 기도하고 참회하고 다시는 그렇게 안 하려고 애쓰고 노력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시면 됩니다.
근데 마귀는요, 우리 마음에 끊임없이 정죄 의식을 심어줍니다. 네가 그 정도밖에 안 되는데 교인이라고 할 수 있어? 어디 가서 너 교회 다닌다는 거 말하지 마. 너 십자가 목걸이 가려. 너 그렇게 티내면서 네 행동 좀 봐봐. 야, 너는 그 죄는 절대 용서받을 수 없어. 야, 네가 지금 그럴 수 있니? 네가 집사로서, 권사 장로로서 네가 지금 그거밖에 안 돼? 이런 식으로 우리에게 정죄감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더 이상 정죄하지 않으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거든요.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정죄함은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근데 마귀는 우리를 정죄의식에 사로잡혀서 괴로워하고 십자가를 붙들지 못하게 합니다. 십자가의 보혈은 어떠한 죄도 사하시는데 자꾸 그걸 의심하게 만들어요. 그 십자가를 똑바로 잡지 못하게 만든다는, 그러면서 점점 멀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이면서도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누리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마귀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마귀는 거짓의 아비라고 정확하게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세상에 거짓이 넘쳐납니다. 거짓말을 빼면요, 아마 우리가 하는 말들 중에 반토막도 안 남을 거예요. 거짓의 아비인 마귀가 사람들의 마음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요, 거짓을 가볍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거짓말하는 것도 살인한 자와 똑같이 똑같이 지옥 간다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리스도인 중에서도 거짓을 아주 가볍게 생각해요. 거짓말을. 이것은 배후에서 역사하는 악한 역사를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에 아나니아와 삽비라라는 부부가 나오는데 그들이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다가 그 자리에서 죽었습니다. 아니, 내가 땅을 팔았는데 뭐 1,000만 원이 나왔어. 그러면 1,000만 원이 나왔는데 내가 이걸 다 드리려고 했는데 안 되겠어. 내가 쓸 게 있어. 500만 원만 드릴 거야. 이랬으면 안 죽었어요. 근데 땅을 500만 원에 팔았다 그러면서 거짓말을 하고 500을 드려 전부를 드린 것처럼 했다는 거죠. 하나님은 그 자리에서 죽이셨어요. 지금이 그 시대가 아니길 다행입니다. 이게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 차라리 바로 죽는 게 나은가? 그때는 왜냐면요, 하나님께서도 기강을 잡아야 됐어요. 처음 시작하는 거니까. 본보기가 필요했어요. 근데 분명히 우린 깨달아야 돼요. 우린 지금 거짓말을 해도 당장 죽지 않지만 그건요, 내가 당장 죽을 만한 죄를 안 지었기 때문이 아니라 기다리고 참아주시는 거예요.
아멘.
이미 본보기를 보였으니까 너는 그 본보기를 보면서 두려움에 떨으라는 거예요. 내가 너를 지금 당장 죽이지 않지만 그 죄는 이렇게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당장 죽을 만한 죄야. 그거 당장 죽은 걸로 끝나면 다행인데 그 사람들은 지옥이잖아요. 영원한 지옥이잖아요. 특히 마귀는 사람들에게 이런 거짓말을 합니다. 고통과 불행을 운명처럼 받아들이게 만드는 거예요. 이런 거 있죠. 그리스도인들 중에도요. 어렵고 힘든 일을 당하면 내가 전생에 무슨 잘못을 해서 그런가 봐 이렇게 말해요. 그런 사람 많습니다. 우리 이 젊은 세대는 좀 덜한데요. 제 세대만 해도 그렇게 말하는 사람 많아요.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짓길래 이럴 수가 있어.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졌길래 이런 말을 합니다. 전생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요, 기독교인이라고 하지만 우리 그 머릿속에 있는 가치관과 문화 속에는 불교와 유교와 이런 것들로 가득 차 있어요. 이런 운명론, 이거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복된 미래를 맞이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마귀의 계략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앞에 나오는 고통과 불행은 두 가지 때문에 옵니다. 그 고통과 불행을 통해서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드시고 우리를 황금같이 나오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또 하나는 잘못된 자식을 그냥 둘 수 없잖아요. 매를 쳐서라도 똑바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우리가 잘못한 것을 깨닫고 돌아오기를 바라는 징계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우리 망하라고 주는 징계가 아니라 바로 서라고 오는 징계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고통과 불행이 찾아오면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내가 어떤 잘못을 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징계하시는 겁니까? 만약에 그렇다면 빨리 돌이키게 해주십시오. 빨리 회개하고 바로 서게 해주십시오. 만약에 아무리 찾아도 그게 아니라면, 아, 하나님께서 내게 축복하시고자 정말 나를 훈련하시고자 이 기회를 허락하셨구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회 출신 선교사 판토아 신부가 있었는데요. 그가 쓴 7극이라는 책이 있는데 The Seven Victories, 7극. 근데 이 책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불교의 가르침을 요약하자면 영원한 이전부터 영원한 뒷날까지 사람과 모든 짐승은 돌고 돌며 바뀌고 바뀐다는 것이다. 즉, 전생에서는 짐승이었던 것이 지금 세상에서는 사람이 되기도 하고 지금 세상에서는 사람으로 산다고 해도 다음 세상에서는 어쩌면 짐승이 될 수도 있다는 말인 것이다. 사실 이 윤회 사상은 악한 일을 하려는 이들과 착한 일을 하지 않으려는 이들을 권고하려고 한 것이다.
그러나 의도했던 바와는 다르게 웃지 못할 결과를 가져왔다. 인도의 소를 보라. 인도인들은 소는 어여삐 여기고 잘 길러주지만 사람들은 몹시 학대한다. 사람들이 가난으로 고생하면서 먹지 못하고 입지 못해 구걸을 하더라도 마음 아파하거나 관심을 주지 않는다. 이들은 세상에 어려운 일을 만나더라도 오직 전생에서 좋지 않은 일을 해서 지금 그것에 대한 보답을 받는 것이다 라고 말할 뿐이다. 곧 눈앞에 드러나는 명확한 죄악을 모두 내버려두고 돌아보지 않으며 그것들을 고치거나 바로잡지도 않는다. 이것이야말로 악마의 계책이 아니겠는가. 여러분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마귀는 우리를 속이는 자입니다.
아멘.
거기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이 책을 볼 때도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도 모든 컴퓨터 모든 것을 볼 때도 정신 똑바로 차리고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마귀는 그의 사자들을 통해서 역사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계시록 12장 9절에 보면 큰 용이 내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마귀가 범죄하고 타락할 때 혼자 타락한 것이 아니에요. 원래 마귀의 우두머리는 루시엘이었어요. 엘이 붙으면 천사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 루시엘이 타락하여 해서 루시퍼가 됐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 나이 드신 뒤에 집사님들은 잘 모르겠지만 젊은 사람들은 많은 가요 무대에 나오는 가사에 루시퍼가 많이 나온다는 거 아시죠? 루시퍼. 굉장히 루시퍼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루시퍼가 이 마귀의 우두머리, 귀신들의 우두머리인 마귀, 그 중에서도 대장이에요. 근데 그 대장을 많은 젊은이들이 찬양하고 있다는 거죠. 이 루시퍼가 나올 때 타락해서 하나님께 쫓겨날 때 그들을 따랐던 많은 사자들이 있는데 그게 바로 귀신이라는 거예요. 타락한 천사들의 우두머리를 마귀 또는 사탄이라고 부르고 사탄은 많이 들어봤죠? 그리고 그와 함께 타락한 무리들, 사자들을 귀신이라고 부릅니다. 다른 종교나 어떤 이단에서는 귀신을 죽은 자의 영이라고 가르치지만 이것은 하나님이 받으셔야 할 경배와 섬김을 가로채려는 마귀의 속임수입니다.
제사 역시 사실상 조상의 이름으로 귀신이 섬김을 받는 거예요. 우리는 조상에게 절하고 조상을 섬긴다고 하지만 그 사이에 농간지를 하는 것은 마귀입니다. 신령 아니, 이게 영적으로 좀 뭔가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제사를 지내면 자기 조상들이 와서 먹는 게 보인대요, 진짜로. 그리고 또 구렁이가 와서 딱 먹는 것도 보인대요. 그게 진짜로 죽은 혼령이 귀신이 돼서 나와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악한 사탄 마귀의 쫄개들인 타락한 천사들이 그렇게 보이도록 조작하는 거예요. 성경은 분명히 이방인에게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제사하는 것이라고 고린도전서 10장 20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마귀는 조직 체계를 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사람들을 미혹하고 역사합니다. 마귀는 각개전투를 하지 않습니다. 조직적으로 움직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마귀와 귀신의 실체를 분명히 드러내고 있고 교회는 그들과 대적하여 싸울 수 있는 유일한 곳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날 문화적으로 아무리 귀신을 코믹하게 그리고 친근하게 만들고 죽은 사람이 돌아와서 산 사람과 함께하는 것처럼 만든다고 해도 그것은 마귀의 계략이고 마귀의 속임수니까 절대 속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마귀는 타락한 천사요, 참소하는 자요, 거짓의 아비요, 살인자인 것을 분명히 기억하시고 그들과 싸워 이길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오늘 마귀의 실체, 귀신의 실체를 정확하게 알았습니다. 하나님, 귀신이 우리의 생활에 얼마나 가까이 와 있는지, 얼마나 친근하게 와 있는지, 우리를 얼마나 자주 속이고 넘어뜨리는지를 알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깨어 있어서 반드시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지 아니하고 마귀와 싸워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로 세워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